네가 꽃이라면 너는
너는 장미꽃이지. 아니 장미꽃보다 네가 전대는 예뻐. 안녕하세요. 인사드립니다. 가수 손태진입니다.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정말 고맙습니다. 예쁜 바람일 거야. 꽃처럼 아름답게.
여기까지.
우와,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태진 씨 자체가 선물인데 또 꽃을.
아, 또 그렇게 또 얘기를.
아니, 진짜로.
아, 근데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진짜 오랜만이에요.
예. 제가 작년?
네.
작년에 뵙고, 어, 물론 그 사이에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엄청 바쁘죠. 꽃까지 들고 오느라. <laughs> 아니, 제가 사실은 우리 손태진 씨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 게스트로 정말 기다렸어요.
<laughs> 아닙니다. 뭐. 네. 네. 네.
우선 외모.
아,
<laughs> 외모가 제일 중요하고요. 제 맘대로.
아, 감사합니다.
어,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이 성품, 실력, 세가여 상이죠.
아, 그죠? 아, 아유, 감사합니다.
음, 그죠. 예. 아니, 요즘 우리 손태진 씨가 엄청나게 행복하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네. 우선 저의 첫 정규 앨범, 이제 샤인이라는 제목으로 드디어 이제 나와서 어, 많은 팬분들에게 좋은 선물이 되었길 바라기도 하고요.
와,
또 그거에 이어서 저의 첫 단독 콘서트, 이제 전국 투어 너무 행복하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작했죠? 예. 그래서 오늘은 세가에 오셨으니까 우리 손태진 씨의 인생 무대를 스스로 좀 즐기게 해드리려고.
네. 어, 너무 좋습니다.
괜찮지 않아요? 저희가 준비했어요. 그래서 손태진의 인생 쇼케이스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Ora che scende la notte, passo leggero, sfiorando le tue labbra. Ah, 모라니, 아, 동백이 계절을 바꾸어 씹히면 아, 세월이 휘 또 가도 내 안에 그대는
아, 아.
<laughs>
이 사진을 어떻게 구하셨지?
아마 세계적으로도 유례를 찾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야, 우승이 체질인 남자. 진짜요. 그,
많은 운도 따랐고 너무 감사한 응원 덕분에 그렇게 됐는데, 지금 다시 기억을 되새겨보면 손태진이라는 가수의 음악을 더 집중적으로 해야 되겠다라는 어, 앞으로의 또 새로운 출발이 되지 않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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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좀 겸손한 면도 우리 손태진 씨만의 매력이에요.
아, 그래요?
노래를 처음에 어떻게 시작한 거예요?
네. 이제 부모님께서 어, 워낙 음악을 좋아하셨어요.
음.
어렸을 때부터 그냥 음악이라는 게 늘 주변에 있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음감이라는 것도 저절로 생기기도 했고, 이제 서울대학교 입시를 받고
음. 바로 붙었고.
되게 운이 좋았습니다.
예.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음악에 대한 조금 재미도 생기면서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랬는데 어느 날 갑자기 <laughs> 트로트 가수가 돼서 너무 쇼킹했었어요.
그렇죠.
네. 트로트하고 성악하고 좀 발성이 다르잖아요. 그거 궁금해요.
이게 <laughs> 아, 어떻게 어, 뭐 음, 말로는 설명하기는 좀 그렇고, 만약에 성악적으로 <clears throat> 오랜만에 소리를 낸다면 Che bella cosa una giornata e sole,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른다면 이거를 이제 약간 트로트식으로 감칠맛 나게
네. 음. 와, 더 해주면 안 돼요? <laughs> 응, 응.
오 맑은 태양 너 참 아름답다, 폭풍우 지난 후 너 더욱 찬란해, 이렇게 네.
오, 소름.
이게 <laughs>
오, 다르다. 근데 아무튼 트로트에 도전한 이유가 국민 가수로 조금 좀 한 단계 더 도약하고 싶어서 선택하신 거죠?
어, 네, 제 목표가 한 시대의 어떤 아이콘이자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그런 목소리, 그런 아티스트가 꿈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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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바람 같은 세상이 나를 흔든다 해도 너를 위해 죽겠다 내 사랑.
그 손태진 인생 쇼케이스 두 번째 영상을 일단 보고 얘기해보죠.
알겠습니다. 어, 이 정도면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와,
저도 때로는 신기해요. 왜, 왜? 홈이 어떤 게 어떤 홈이지? 오,
그러니까 이게 아니 거침이 없어. 어떻게 바로 쳤죠? 오,
신기하다.
오, 이 말이 되냐고.
아니,
잡기술의 달인.
아니 이 정도면 생활의 달인에 나가야 되는데 여기가 아니고?
아, 저희가 뭐든지 약간 평균 이상은 한다. 어떤 새로운 걸 가지고 와도 평균 이상은 한다. 그래서 어, 시작하게 된 겁니다.
아이, 나 믿을 수가 없어.
지금도 제가 뭘 세울 수 있나 지금 좀, 아니요, 이게 아, 뭐 없을까요?
어. 아니, 보여줘요, 지금. 뭘 세워요? 뭐 좀 주세요.
만약에 옆으로
헉, 어머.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심지어 약간 기울어져 있는데
우와.
하면 된다라는 그 믿음으로 이거 이거 살짝만 해도 이렇게만 해도
오. 신기하다. 뭐든지 잘하는 사람이라는 게 맞아요, 그러면?
아니죠. 왜 저러고 있는 건지 저도 하다가 이걸 왜 하고 있지?
그러니까. 왜 저래? 그러니까.
<laughs> 근데 뭐 저한테는 약간 힐링이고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오. 우리 손태진 씨는 뭐든지 잘하는 사람보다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이 진짜라고 생각하거든요. 진짜 이 수식어가 참 잘 어울리는데 참 좋은 사람이에요.
어, 감사합니다.
네. 마음에 드시죠?
그렇죠.
음.
아, 또 참 좋은 사람이라는 노래도 있다 보니까
노래도 있고. 음. 음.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경연 프로그램 우승한 다음에 우승 상금을 어떻게 썼을까라고 지난번에 한번 물어본 것 같은데 여기 썼는지 몰랐는데 좋은 일을 했네요.
네. 그 상금 또한 저는 약간 제 돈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어.
귀한 투표 하나하나를 통해서 그 자리에 오른 만큼 뭔가 저도 보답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고,
아, 내가 받은 상금이나 내가 받은 사랑을 좀 나눠야겠다고 언제부터 생각한 거예요?
사실 그게 이제 팬분들의 사랑이죠. 팬분들이 있기에 제가 그런 사람이 되는 거고, 우리 팬분들이 보내주시는 사랑에 있어서 제가 보답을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가장 좋은 건 서로 선한 영향력이 되어주는 그 받은 사랑을 저도 나누고 나누고 그 작은 도움의 손길이 함께 모인다면 되게 큰 힘이 될 수가 있거든요.
나에게 빛이 된 사람.